양치대장 씩씩이들 모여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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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를 잘하자 치카 잘하자. 안녕하세요. 저는 푸림마을의 치과 소아치과 전문의 허나랑입니다. 푸림마을은 건강하고 올바른 문화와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저는 치과대학을 졸업 후 대학병원에서 인턴 일 년, 레지던트 삼 년의 전공의 과정을 수료한 소아치과 전문의입니다. 현재 칠 년째 전문의로서 어린이 치과에서 어린이를 진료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린이 치과에서 진료를 할 때 부모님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고 질문하시는 것들이 대부분 공통적이어서 그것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평생 사용해야 하는 우리 아이의 소중한 치아, 어떻게 관리해주고 계시나요? 이번 주제는 양치를 어떻게 해주어야 하나요? 입니다. 우리 아이의 연령과 치아 발달 순서별로 나누어서 구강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생후 육 개월 전까지 이가 없을 때의 구강관리 방법입니다. 흔히 이가 날 때부터 구강관리를 시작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이가 없는 아기에도 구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이가 나기 전에 구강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가 없는 상황에서 양치질이 무슨 효과가 있을까 의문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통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가 없어도 입안에는 세균들이 번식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이러한 세균들로 인해 충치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입안에 충치 세균이 있더라도 구강관리를 통해 충치 발생 수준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관리를 해주면 좋습니다. 특히 모유나 분유를 먹는 신생아 때부터 입안을 닦아주는 습관을 들여야 튼튼한 잇몸과 치아를 가질 수 있고 이가 올라와 칫솔질을 할 때도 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가 나기 전에는 특별한 칫솔질 없이 입안을 닦아주면 됩니다. 이가 나기 전에 입안을 닦아주는 종류에는 깨끗한 거즈, 구강청결 티슈, 가제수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편한 것을 선택하셔서 끓여 식힌 물이나 식염수 등에 적셔주는데 저는 구강 티슈와 식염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이것은 식염수입니다. 이렇게 충분히 적셔서 손가락에 가볍게 말아줍니다. 그 다음 잇몸을 마사지하듯이 부드럽게 닦아줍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잇몸을 닦아주고 다 닦았다면 혓바닥, 입천장, 그리고 볼 안쪽까지 닦아주면 됩니다. 잇몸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젖니가 나는 데 도움이 되며 이앓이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강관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시작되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다음번에는 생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사이 아기 양치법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푸림마을 치과쌤 허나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